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 튀는 경북교육 특파원 유승재입니다. 저는 김천예고의 이 학년에 재학 중인데요. 파란 하늘이 펼쳐지고 저 눈부신 빛이 우릴 비춰. 저는 뮤지컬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졸업 시즌이잖아요. 저희 학교도 오늘 졸업식이거든요. 하이틴 드라마의 막이 내리는 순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학교 소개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에는 예술고등학교가 딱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포항예술고등학교고요. 다른 하나가 바로 저희 김천예술고등학교입니다. 크게는 공연예술과와 조형예술과로 나눠져 있는데요. 공연예술과에는 제가 속한 뮤지컬 전공과 음악 전공 여섯 개, 무용 전공 네 개가 있고요. 조형예술과에는 한국화와 서양화, 디자인, 애니메이션, 조소 다섯 개 세부 전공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를 졸업하신 선배님들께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래피티 아티스트 심찬양 선배님, 싱어송라이터 유다빈 선배님이 계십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건물은 정산 아트홀인데요. 이천십일 년에 개관했습니다. 시설과 기능이 아주 좋아서 학교 행사뿐만 아니라 지역 문화 행사도 종종 열리고 있어요. 올해 초에 리모델링해서 더 깔끔해졌답니다. 오늘 졸업식도 여기 정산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이제 졸업식을 시작하나 봐요. 저희 한번 졸업식 보실까요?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김천예술고등학교 제삼십칠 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한 결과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받는 그런 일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문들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식 행사의 하이라이트죠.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김천예술고가 운영하는 예술영재원 학생들과 재학생 오케스트라가 함께 모여 연주를 펼칩니다.
오늘 졸업식 보니까 어땠어요?
아, 오늘 친한 선배들이 졸업한다고 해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또 이렇게 후배들이 무대를 준비하는 것도 보고 저희 동기들이 무대 준비하는 거 보면서 되게 선배가 돼서 나중에 후배들 저렇게 해준다면 굉장히 마음이 뭉클하고 또 감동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혹시 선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저희 선배님들 삼 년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대학 가서도 하고 싶은 음악 계속 하시면서 행복한 인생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삼 년간 학교 생활하면서 보여준 그 뜨거운 열정과 성실함으로 앞으로의 삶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강당 졸업식이 끝나고 학급 졸업식이 한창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졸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자, 삼 번 김태원 고생했어요. 삼 번. 정든 삼 년 동안의 교정을 떠나서 어, 여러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나아가기를 항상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선배님들 졸업사진 한 컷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셋. 선배님 졸업 축하드립니다. 혹시 졸업한 소감 한마디 하실 수 있나요?
이제 친구들이랑 헤어져서 아쉽지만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음... 선배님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그냥 각자의 자리에서 대학생활도 빛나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에 나가서 이제 첫 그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아. 그동안 십이 년 고생했고 앞으로 또 열심히 살아가야지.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감동과 즐거움이 있는 김천예고 졸업식 현장 보여드렸는데요. 선배님들께서 더 넓은 세상에서 마음껏 꿈을 펼치면서 앞장서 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식을 보고 나니까 제가 고삼이라는 게 이제 실감 나는데요. 꼭 멋진 뮤지컬 배우가 되어서 여러분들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오도록 올 한 해 마지막 십 대 열심히 잘 보내겠습니다. 그럼 안녕!